그때 이제 이 법신은 보통 비로자나불을 얘기하는 거예요. 모습이 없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. 모습이 없는 거. 왜 모습이 없다고 그러냐? 이제 모습이 없다는 것도 이제 말인데, 그럼 모습이 없다는 게 진실이고 사실이고 모습 없다가 답이어서 모습이 없다 이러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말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이 모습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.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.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모습이 없다고 그러는 거지. 이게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 영역이 아닌 거예요. 예를 들어 모습이 없으면 그럼 없는 거다 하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이걸 사실이다, 이게 답이다 이럴 수 있거든요. 근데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을 뿐이지 그게 있다 없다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이제 의식, 우리 암, 이해, 이거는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늘 이 어느 한쪽에 딱 정의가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. 그 뭐가 있다 해야 이거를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고, 이게 좋은지 싫은지, 내가 취해야 될지 뭐 멀리 해야 될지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. 뭐가 있어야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미워하고 원망하고 힘들어하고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 그러잖아요. 어떤 이 사람 관계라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. 이 사람 관계가 좋은 것만 있다. 그러면은 누가 고민하겠습니까? 근데 이 사람 관계라고 하는 게 좋은 게 있으면 싫은 게 있고, 뭐 미워하고 원망하고 사랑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. 그거는 전부 뭐 때문에 그러냐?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있기 때문에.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. 나 말고 이 세상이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 분별은 어찌 보면은 있다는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있다. 이게 이제 어찌 우리가 이제 이 표현을 이 한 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. 뭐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느껴지고 뭐 이 생각으로 헤아려진다. 그걸 전부 있다고 그러는 거거든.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. 그냥 모습을 보거나 소리를 들으면 당연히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있다는 그 순간부터 동시에 판단이 들어가는 거예요. 예, 좋은 건지 싫은 건지, 이익이 되는 건지 손해가 되는 건지 딱 판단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분별의 시작은 있다 없다에서 시작하는 겁니다.
뭐가 있다. 그러니까 이 법도 마찬가지야. 우리가 이 법이라고 하는 거를 예를 들어서 이 법이라고 하는 게 있다, 깨달음이 있다, 부처가 있다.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판단이 딱 들어가는 거예요. 부처는 좋은 거고, 뭐 성스러운 거고, 그러면 성스럽지 않고 좋지 않은 것도 있게 되는 거지. 중생은 이 탐진치 삼독에 찌들어 있는 거고, 뭐 이게 같이 있게 되는 거야, 늘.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분별이라고 그러는 건데, 우리가 이 법이라고 하는 거, 깨달음이라고 하고 이 부처, 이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습이 없다. 모습이 없으니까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알 수 없다는 사실조차도 모르는 거죠. 근데 뭐가 있냐면은, 그럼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없잖아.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귀에 들리지도 않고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이건지 저건지 판단할 수도 없고, 그럼 관심을 안 기울이면 되거든. 그냥 저절로 관심이 안 가. 그런 일은. 세상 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이 몸뚱아리를 나라고 여기면서 살면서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게 모습으로 드러나지 않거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을 안 가지고 삽니다. 관심이란 단어가 필요가 없어. 근데 이 시간이 가고 날이 갈수록 몸이 늙고 병들고 뭔 변화가 있고 하니까 관심이 가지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이 모습 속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세간의 일이 아니야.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뭐 그러지만은 희한하게 우리는 이 가슴 속에 마음 속에 어떤 이 그리움이나 동경이나 열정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.